마마마. 저만 바라보면, 저만 보기만 하면 아주 악을 쓰고 울어댑니다. 뭐가 있길래 저한테 자기 집으로 오라고 하네요. 꽃 봐? 꽃? 개구리를 키우는 것인지
กินบ่หอย
뭘 지금 보여주려고 오라고 했는데. 꽃, 꽃? 개구리. 뭐야 이거 우렁이네? 아, 우렁. 아, 우렁을 이렇게 사육을 하네. 와, 바글바글하네. 바글바글해. 이건 뭐야? 극간?
그간 봄이.
봄이?
이 하연.
이거 저 여기서 갖다
나 마사이.
아, <laughs> 논에서 갖다 넣었다고 하네요. 미록 라이 라이 뭐? 미록.
라이.
미록 라이? 이건 뭐야? 이거?
ไข่เอาไข่ลูกมา
이거 뭐야?
ไข่หอย
이거 뭐야, 니?
ไข่หอย เอาลูกมัน
ไหนไหนมันใหญ่
아, 이거 루?
ลูก
이게 우렁 알이라고 하네요. 왜 여기 안 넣어? 여기 물속에 남. 남.
มันออกมาลงน้ำ ใหญ่บัดนี้
좀 야이? 좀 커지면은 물속에다 넣는다고 하는데.
นี่มันตกลง ลงน้ำ
이게 이거 뽑았냐?
เป็นยัง
단단하네요. 아, 이게 딱 뭉쳐있네요. 참, 우렁 알을 또 처음 보네요. 아, 이걸 어디서 났냐고 물어보니까, 아, 이렇게, 아, 알을 이렇게 놨네요. <laughs> 다 처음 봤습니다. 뭔 애벌레인가 했는데, 아, 이렇게 와서 알을 낳네요. 아, 이렇게 우렁이.
ใหญ่
아, 오케이. 하이. 가, 낀. 한, 거의. 낀.
กิน เอาเลย อยาก
<laughs> 아, 이렇게. 참. 알, 우렁 알 보셨는가요? 저는 처음 봅니다. 아, 이렇게 알을 낳는군요.
아, 여기는 바글바글하네요.
เอาน้ำเท่านี้
저 남 알 뽑혔냐, 미루?
บ่เป็นหยัง อ๋อ
미루 뽑혔냐? 저 물에 담궈져 있는데. 낀! 셉셉! <laughs> 아, โลเท่าใด. 여기 지금 저울 있네요. 팔기도 하는 모양이네요.
โล 30,000 กีบ
โล 30,000? ขาย 3,000 ให้ได้ 3,000 เอาให้ได้
เอาเลย เออโลละ 3,000 จะเอา 10 โลเห็นบ่ โอ เค
<laughs> 전에는 개구리를 키우더니 이제 우렁으로 좀 바꿨네요. 요즘 이제 논에서 우렁이 좀 많이 나오니까 그놈을 이제 잡아서 여기서 이제 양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새끼들이 많이 지금 알을 또 낳았으니까 새끼들도 많이 생기고 또 수입이 좀 될 것 같아요.
30
อืม
เอา
12
เอาตัวนั้นใส่ก่อน เอาตัวนั้นใส่ก่อน
십성쿵. 이건 마사이, 마짝사이.
หน้า คือหอย
อายุหน้านี่
아, 이걸 또 구입해서 넣은 모양이네요. 일부는 또 잡아서 또 넣고.
27 โต
27 กับ 12
โลหนึ่ง 10,000.
4,000
이건 자 짜오 이따 30,000.
โน
응. โล เท่าใด
ตลาด เอาหัวออก โลหนึ่ง โลหนึ่ง 30,000 กีบ
아, 알을 빼가지고 파는 것이 30판이고, 아, 이건 지금 사람들이 잡아온 것을 이제 여기서 풀어 놓으려고
พอดีเท่าไหร่ก่อน 32 โลบ่ 27 เอาใส่ตัวนี้เอาหนังใส่ตัวนี้
1kg에 한 200 한 뭐 7, 80원 되겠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을 사람들이 이제 논에서 이제 밤을 새면서 잡았겠죠. 아, 그래서 이제
น้ำมาเปิดใส่นิดนึงเนี่ยมีปู ปูน่ะกล้วยไปแล้ว
뿌나도 있네. 개도 있습니다. 민물개. 예. 여기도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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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예.
กระดึบกระดึบกระดึบ
คูณเบิ่ง
짱노, 짱노, 짱노.
ฮะ สาม 39 โล โลหนึ่ง 4,000 ตลาด โลหนึ่ง 30,000
30? 39? 달러? 아, 아, 나중에 키워서 알맹이만 빼가지고
แต่ว่าคันมัน
이렇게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เก็บ มา
아, 이건 뭐, 야, 주먹만 하네요.
เออ
주먹만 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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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웬만한 여성 주먹만 하네요.
จ่ายแล้วบ่ จ่ายเงินแล้วบ่ จ่ายแล้วพ่อใหญ่
여기도 그러고.
เอา เพิ่นว่าเอาอีกบ่ เออ เอา เอามื้ออื่น ดีได้กลับมาอีก
จ่ายมาขายก่อนที่สุด แม่นบ่
이거 유사 있었나? 나 이거 반 나버? 반?
แม่นะเราใช้ลายบริษัทมันเย็นเด้สน้อย
뭐라도 해서 이렇게 작은 수입이라도 생기면 이제 뭐 좋겠지만 그 돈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고생은 하지만 돈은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이걸 뭐 30kg 정도 가져왔으니까 30kg를 이거 알맹이를 만약에 까면 얼마나 나오냐, 그러니까 뭐 한 5kg 나온다. 정확히 모르네요. 정확한 데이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5kg 나오면 15만 깁, 한 10,000원 정도 되고요. 이 지금 살아있을 때 가져온 것이 한 12만 깁, 뭐 3만 깁. <laughs> 너희는? <laughs> 이것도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대량으로 하면 뭐 돈이 되겠지만, 아이고 이거 까서 하는 인건비도 안 나오겠네요. 이제 물을 이렇게 가득 채워주네요. 참, 뭐 돈 되면 다 하겠죠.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이게 뭐 시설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예. 약간 그늘도 만들어주네요.
ตัวหนึ่งสักพัน
아, 햇살이 엄청 뜨겁네요.
คุณภาพ
이런 수고와 여러 가지 이 노력에 비해서
มันน้ำบ่ฮ้อน
참 수익은 보잘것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시골살이 한 푼이라도 벌면 반찬이라도 사다 먹을 수 있으니까.
ใส่น้ำน้อยให้มันฮ้อ นจะได้มัน เด็ดมัน
ใช้อีกน้ำใช้เล็บ
오늘 아침에는 바람까지 살랑살랑 부르니까 춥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한낮이 되니까 아유, 햇살이 무지하게 강합니다. 그늘과 이 비그늘과의 온도 차이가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그늘로만 들으면은 봄날씨 같아요. 근데 바로 햇살로 나가면 햇살이 너무 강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아, 역시 닭대가리입니다. <laughs> 거기를 나갈 데를 못 찾아요. 거기만 뚫고 있네. 일로 나가면 되지. 이쪽으로 가, 마마마. 네, 아, 내가 있어서 그러나? 아, 낯선 사람이 있어서 이쪽으로 지금 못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laughs> 저희 집에 저 병아리가 한 마리 탈출 못하고 있었어요. 저희 집에서. 근데 닭이 1시간이 넘도록 병아리가 나올 때까지 계속 거기서 소리를 지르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참 다 똑같구나. 인간이나 이런 뭐 닭들조차도 자기 자식을 챙길 줄 알고. 농사철도 끝나고 다들 한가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할 일이 없어요. 이제 먹을 거나 가끔 논에 나가서 이제 우렁, 개구리, 논개 이런 거 잡고 또 저쪽 인근 야산으로 가서 버섯과 죽순도 채취하고 이러면서 이 추수철까지 버팁니다. 모메 사바이디 안녕하세요. 사바이디. 또 비가 오네.
사바이디.
사바이디. 아침 6시경 됐는데요. 사바이디. 원래 라오스 사람들이 인사를 안 해요. 문화가 그래요. 한 번 하는데 뭐 또 인사하냐 이런 그 나쁜 의도가 아니고 그러는데 이제 제 주변 사람들은 제가 이제 먼저 인사를 하버릇 하니까 다들 이제 인사들 이렇게 먼저 하기도 하고 인사를 잘 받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침 운동 삼아서 좀 걸으려고 나왔습니다.
ສະບາຍດີ ປາເຕຊີ.
ສະບາຍດີ. 빠이사이. 와이프가 그 팍세 다우왕 시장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매일 거기를 다녀옵니다. 비가 많이 내리진 않고 약하게, 이슬비보다 약하게 떨어집니다. 아침부터 뭘 하는 것인지.
안녕. ສະບາຍ. 그물 정리하고 있네요. 물고기 이제 시골도 이런 작은 냇가 같은 데 가서 아니면 그 방죽 같은데 그 연못 이런 데 가서 투망을 던져서 고기를 잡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기철인데도 논에 물이 좀 부족해요. 그만큼 건기철 바짝 말랐기 때문에 뭐 비가 웬만큼 와서는 다 흡수되고 뭐 이게 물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비가 좀 더 와야 되는데 한국은 얼마 전 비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었는데 잘 복구가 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라오스는 뭐 물이 바짝 말라가더라도 이제 어떤 때는 밭같이 돼요. 이런 못 심은 곳이 물이 부족해서 그래도 지켜만 봐야 됩니다. 뭐 물이 없잖아요. 뭐 냇가나 메콩강 부근 이런 데 인접해 있으면 이제 물을 공급해서 어떻게 할 텐데 뭐 하늘의 뜻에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뭐 쉽게 생각해서 뭐 관정을 파서 하면 되지 않냐 뭐 하지만 라오스 토지라고 한국 토지라고 틀리기 때문에 절대 뭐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쪽은 물을 좀 일찍 심었는지 색이 약간 노릿노릿한데 벌써 익어갈 계절은 아니고 정말 밭에다 물을 심은 것 같네요. <laughs> 라오스 우기철인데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만큼 이 토질이 물 흡수가 잘 됩니다. 이제 이 논에 고일 정도로 물이 비가 내려줘야 이제 좀 차 있는 거죠. 이제 밭이 됐네요. 우기철에 참 라오스 논이 이렇게 밭같이 되다니. 이제 라오스도 지금 뭐 곳곳에 수해가 입은 곳이 있긴 해 하는데 아직 본격적인 장마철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제 8월달, 9월달 되면 더 많은 비가 이제 내려서 또 곳곳에 피해가 발생할 위험성도 있긴 합니다.
빠이사이 푸? 뭐, 저, 너마이? 너마이? 푸? <laughs> 이제 농사도 다 지고 이렇게 먹거리 수확하러 가야 됩니다. 빠이사이 너마이? <laughs> 부지런들 합니다. 저 또 그냥 하나, 저 모메 아빠는 어이 저 물고기 도망인지 개구리 잡는 것인지 아마 개구리 잡는 망 같은데. 미보 <laughs> 범이? 꽃 범이? 그 뭐야 그 꽃? 개구리 잡는 망이라는데 왜 미보 짝도 범이?
บ่มี อยู่พูด
한 번만 하면 돼. 능 싸바이디. <laughs> 와, 개구리가 이렇게 이 방에 들어가서 논 같은 데 이제 이걸 설치하거든요. 이렇게 물고기도 잡혔네. 물고기도 있고 개구리도 한 10여 마리 잡힌 것 같습니다. 어? 개도 한 마리 있네. 벌써 알을 낳네요. 어제 넣었는데.
ໜຶ່ງ ສອງ ສາມ ສີ່ ຫ້າ ຫົກ ເຈັດ ແປດ ເກົ້າ ເກົ້າໂຕ ເອົາປູມາ
까우또. 개구리 9마리 잡혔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뭐 하루 반찬거리로 충분합니다. 이 물고기 굽는 냄새가 아주 구수하게 납니다.
ໃຫ້ພໍ່ໃສ່ກົບໄປ.
이게 다 개구리나 물고기 잡는 도구입니다. 그래도 우기철에는 뭐 물고기나 개구리 이런 논개 등이 있어서 먹거리가 좀 그래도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이제 이 건기철 되면은 정말 <laughs> 먹을 게 없습니다. 참.
ປາເຂັງ.
끓이면 없어질 것 같아요. ປາຈັກໂຕ.
응?
ປາຈັກໂຕ. 모메 ປາຈັກໂຕ.
ນັບ.
어?
ເນາະ. ໂອ້
ໜຶ່ງ ສອງ ສາມ ສີ່ ຫ້າ ຫົກ ເຈັດ.
ກົບນ້ອຍ.
ກົບນ້ອຍ.
ນັບທີ່ລະ ນັບເບິ່ງ.
개구리 작다고 합니다.
ນັບປາເບິ່ງ.
ກູດ ກູດ ກົບໃຫຍ່.
ກົບໃຫຍ່.
ປູນ້ອຍ.
ປູນ້ອຍ. ປູນ້ອຍ. ປູນ້ອຍບໍ່? 몸의 그 눈에 대해서는 제가 수십 번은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옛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성인 되면 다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 문화니까 뭐 제가 간섭할 수가 없습니다. 오, ກົບໃຫຍ່. 하나도 이제 일어나서. 하나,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오늘 뭐 기분 안 좋아? <laughs>